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로이입니다. 자, 오늘 위믹스가 좀 중요한 날이라서 위믹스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위믹스는 한 일주일에 하나씩은 꼭 영상을 좀 올려드리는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자, 오늘이 위믹스 굉장히 좀 중요한 날입니다. 자, 오늘 제가 지금 4월 18일 금요일날 지금 영상을 올려드리고요. 자, 위믹스가 현재 이제 아직까지도 이 빗썸에서 유의 종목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죠. 네. 그러니까 이 위믹스가 왜 유의 종목이 지정됐냐? 이제 그거였죠. 두 달 전에, 그러니까 2월 달에 약 90억 원 가까이의 물량을 좀 해킹당한 이후로 유의 종목으로 좀 지정이 되었는데, 그 뒤로 이제 위믹스 재단에서 이제 해킹당한 금액보다 훨씬 더 큰 이제 100억 가량의 buyback을 하겠다고 했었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도 이제 buyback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 거래소도 확장을 한다라고 하고요. 아무튼 지금 buyback을 계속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재단이 현재 정말 열심히 좀 사태 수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위믹스가 상장 폐지까지 될 거라고 보지는 않는다라고 제가 좀 꾸준하게 영상을 좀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도 계속 제가 올려드린 거고, 또 위믹스가 좀 대표적인 김치 코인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생각보다 좀 많은 분들이 좀 투자를 하고 계셨더라고요. 네. 이제 buyback이 시행한 날이 이제 차트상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네, 요 자리라서 이때 이제 buyback을 하면서 차트가 좀 가격 방어를 실제로도 잘 해주고 있죠. 그리고 오늘이 아무래도 좀 중요한 날이다 보니까 시장이 좀 유동치고 있기는 합니다. 자, 근데 이제 buyback이 뭐냐고 가끔씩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buyback이 이제 주식으로 치면은 그러니까 자사주 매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사주 매입. 그러니까 뭐 이 시장에 풀린 유동성을 이제 buyback을 통해서 재단이 직접 이제 흡수를 하면서 이제 가격 방어를 재단이 직접 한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이 암호화폐에서는 이런 이제 해킹 사건도 있으니까 뭐 주식 회사들의 그런 buyback 개념과는 뭐 약간 다르긴 하겠지만 뭐 맥락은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이 왜 중요하냐? 오늘 왜 이렇게 시장이 좀 요동치냐? 오늘이 이제 요겁니다. 오늘이 잘못됐네요. 자, 오늘이 현재 이제 3월부터 계속 연장이 되었던 이 유의지정 기간이 이제 4월 3주차인 이제 이번 주까지입니다. 이번 주. 네. 그러니까 지정 연장이 되냐, 아니면 해제가 되냐, 아니면 아예 그냥 진짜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되냐, 이런 이제 중요한 그 결정이 내려지는 게 이제 이번 주까지인데, 뭐 이제 빗썸에서 정확하게 날짜까지 지정을 한 건 아니지만, 제가 아까 초반에 영상 올려드린 게 오늘 4월 18일 금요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내일은 주말이기 때문에 사실 오늘이 진짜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도 이렇게 좀 반응이 나오는 거라고 지금 볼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지난 11일에 또 위믹스에서 founder가 직접 또 투자 간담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네, 투자 간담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사정 이렇게 간담회를 열기도 했었는데 이때 이제 위믹스 재단 측에서 이 간담회에 대한 이 내용을 저거 또 공지를 해줄 거라고 제가 봤는데 그 공지를 해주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같은 날에 나온 뉴스인데 위믹스가 유의 종목 지정과 관련해서 이제 닥사와 적극 소통 중이라는 그 이제 얘기가 이제 같은 날, 그러니까 간담회가 있던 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마 간담회에서 이제 질의응답을 진행을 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 내용입니다. 근데 간담회에서 어떤 내용을 했는지는 공지로 얘기는 하진 않았지만 이 기사 내용을 지금 보면 이제 닥사와 어떤 소통을 했는지 공개하는 것이 오히려 부정적인 효과를 낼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공개하기는 힘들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유출을 해보면 하나겠죠. 닥사가 아직 이제 긍정적인 답변을 주지는 않았다 이 정도인데 이게 지금 11일이니까 이미 일주일이 지난 내용이잖아요. 아무튼 위믹스는 현재 그래서 이제 국내 거래소에서만 좀 빗썸에만 있기 때문에 가두리 덤핑이 나오기는 좀 최적의 조건이긴 합니다. 근데 우리는 위믹스의 이런 펀더멘탈 그런 것보다는 그냥 해제 이슈로, 그러니까 해제 이슈로 나오는 그런 이제 덤핑만 취하면 그만이겠죠. 그래서 위믹스가 이번 주 특히나 오늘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와중에도 막 10%짜리 지금 막 이렇게 덤핑이 막 10%짜리만 왔다 갔다 하죠. 그만큼 오늘이 정말 중요한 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재단도 사실 실제로 꾸준하게 이제 로드맵 업로드도 해주고 있고, founder가 직접 여기저기 또 발로 뛰는 만큼 저 위믹스는 충분히 저는 유의 종목에서 지정이 해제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위믹스는 지금 재상장한 거잖아요. 두 번째 상장을 한 건데 두 번째로 상장 폐지를 또 당하는 그런 오명을 만들면 안 되겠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100억 가까이 buyback을 이미 진행을 한 만큼, 재단이 만약에 상장 폐지를 들어가면 100억이라는 또 금액도 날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위믹스는 충분히 유의 종목에서 지정이 해제가 될 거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믹스 정말 중요한 날에 오늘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위믹스 얘기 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이제 또 모든 거래소의 공지나 이슈들을 저는 또 실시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위믹스의 이 해제빈 타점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셔서 매수 타점 좀 대기를 해 주시고요. 소통방 입장을 하셔야만 타점 공유가 가능하니까요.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꼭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입장 방법. 자, 화면 위에 번호로 위믹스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금전적 요구 절대 없이 무료로 입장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소통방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